안녕하세요. 할렐루야. 우리 전국에 계신 우리 온라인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거룩하고 복된 주일입니다.
네, 오늘 마지막 집회 시간입니다. 여러분, 정말 주셨던 말씀의 결론을 우리가 듣고 또 마지막 결단하는 시간 되기를 원하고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되어지는 이제 한여름 성령축제, 오늘 마지막 날을 두고 있어요. 지금 목요일부터 진행돼서 오늘 주일 4부 예배를 대체하고 2시에 이제 마지막 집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안방에서 우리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시고 그리고 식사하시고 함께 다시 조인하셔서 집회 가운데 오늘 그 결론을 듣는 아주 귀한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네, 엘 베델에 이어서 어떤 말씀을 주실지 정말 기대하고요. 정말 다시 돌아간 베델에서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살기를 원하시는지 그 말씀에 귀 기울이기 원합니다.
에벤에셀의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또 저희를, 그리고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인도하시고 베델의 하나님, 그리고 그 루스에서부터 시작되었던 우리의 삶이라면 그 베델의 하나님을 경험하고 그 베델을 넘어서서 이제 엘베델의 하나님을, 그리고 엘엘엘 베델의 하나님을 사모하면서, 그리고 그 여러분들의 예배 현장 가운데, 삶의 현장 가운데 그 은혜의 대로를 걸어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복장과 여러분들의 처소를 좀 정리정돈 해 주십시오. 그래서 생명의 말씀을 받기 이전에 여러분들의 환경을 좀 예배 드릴 수 있는 환경으로 좀 조성해 주십시오. 그리고 함께 예배 드릴 때에 뜨거운 찬양으로 먼저 함께 시작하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 이 현장에서 드려지는 모든 예배 가운데 찬양부터 시작되는 이 순서를 함께 참여하시고 끝까지 그 결론을 함께 듣고 함께 은혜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이 되어가는 거거든요. 저도 어떤 종교처럼 4월 무슨 8일에 한 번만 가면 좋겠어. 난 이렇게 많은 거 싫어. 주일도 와야죠. 새벽도 오래죠. 1000번째 한대죠. 뭐 끝나고 나면 부흥회 한대죠. 뭐 한대죠. 막 <gasps> 어머나, 뭔 이렇게 많아. 그런데요, 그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거예요. 쌓아가는 거거든요. 쌓아가다가 점점 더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성경은 그곳에서 제단을 쌓아라.
참 놀라운 것은 이 곳, 그게 어디냐면 베델이에요. 그렇죠? 근데 여러분, 이 베델은 원래 이름이 뭐였대요? 루스라 그랬잖아요. 근데 루스였는데 누구를 만났더니? 하나님을 만났더니 뭐가 됐어요? 베델이 됐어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만나는 순간 거기가 베델로 바뀌어요. 근데 오늘 성경 여러분이 읽으셨지만요, 이 베델이 다시 이름을 또 바꿔요. 뭘로요? 엘 베델로 바뀌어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만날 때마다, 하나님을 만나서 제단을 쌓을 때마다 계속해서 신앙의 삶은 발전해 가는 거예요. 루스라는 곳에서 하나님이 계시네 베델이라는 곳에서, 베델이라는 그곳에 하나님이 계시네 엘 베델, 그거예요. 그럼 또요, 여러분과 제가 또다시 어느 곳에 가서 제단을 쌓는다면 그곳은 엘 베델이 아니라 엘 엘 베델이 될 거예요. 또다시 제단을 쌓는다면 엘 엘 엘 베델이 될 거예요. 또다시 쌓는다면 시작, 엘 엘 엘 엘 베델이 될 거예요. 그 영적인 경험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을 한 번 만나고 끝나는 거 아니거든요. 한 번 만나서 베델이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것만으로 우리의 신앙이 끝이 나지 않아요. 제단을 쌓는 거예요. 계속 쌓아가는 거예요. 쌓아가면 하나님께서 그때마다 계속 나타나시는 거예요. 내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내게 나타났던 것처럼 내가 또 나타날 거야. 그거예요. 여러분, 여기에 나타난다는 단어는요, 히브리어 라아라는 단어인데요, 이 단어는 주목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가 아무리 어려운 시간을 보내도 뭐 하고 계세요? 주목하고 계세요. 그래? 내가 너 다 보고 있어. 너 어떻게 지나는지 내가 다 알고 있어. 다 알고 있어. Don't worry. 걱정하지 마. 내가 다 주목하고 있어. 그리고 너를 모든 환난에서 피하게 해줄 거야. 오늘 5절 말씀 한번 읽어보실래요? 5절 말씀 저와 함께 읽어보실래요? 5절 시작. 그들이 그래서 드디어 발행했대요. 어디서부터? 세겜에서부터 이제 발행 떠났다는 거예요. 발행하였으나 시작. 하나님이 그 사면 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신 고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그랬어요. 제가 조금 전에 무슨 사건이 있었다 그랬어요? 세겜의 젊은 그 모든 사람을 죽였다 그랬잖아요. 이제 그래야 전쟁을 벌이게 된 거예요. 전쟁을 벌였는데 이들이 떠났더니 따라와야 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두려움을 주어서 아무도 못 따라오게 만들었대요. 그게 뭐예요? 신앙이요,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 제단을 쌓는 인생이 되면요, 하나님은 주변 모든 것들을 막아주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고 그들을 살려주시는 거예요. 그게 영적인 경험이라고요. 영적인 경험. 내 삶의 공간을 루스에서 베델로, 베델에서 엘베델로 자꾸 만들어가면요, 하나님께서 자꾸 보호하시는 거예요. 그러고는 하나님께서 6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6절 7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야곱과 그와 함께한 모든 사람들이 가나안 땅 루스 곧 베델에 이르고 그가 거기서 단을 쌓고 그곳을 엘베델이라 불렀으니 이는 그 형의 낯을 피할 때에 하나님이 그에게 거기서 나타나셨습니다. 그랬어요. 자, 그게 나타나시는 거예요. 또다시 나타나시는 거예요. 또 나타나셔서 우리에게 응답하시고 환난에서 면하게 해 주신대요. 그게 이미 앞에서 고백된 내용이죠. 제가 3절을 읽어드릴 테니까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시작. 나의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나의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단을 쌓으려 하노라. 그럼 하나님께 제단을 쌓기 시작하면요, 하나님은 환난 날에 응답해 주시는 분이 돼요. 그게요, 신앙의 성숙을 가져와요. 제가 그랬잖아요. 신앙은 체험이라고. 한번 해봐야 된다고. 기도하면서 응답받아 봐야 되고요. 찬송하면서 눈물 한번 흘려봐야 되고요. 찬송하면서 막 힘이 나는 것을 경험해 봐야 되고요. 기도하다가 병이 나아봐야 되고요. 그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신앙은 다른 거 아니거든요. 그 하나님 만나보는 거잖아요. 만나서 루스를 베델로 만드는 거고요. 또 만나서 베델을 엘베델로 만드는 거고요. 그러기 위하여 세 동사를 꼭 기억하십시오. 일어나십시오. 여러분의 신앙의 삶을 방해하는 것들로부터 떠나십시오. 괜찮습니다. 절대 손해 아닙니다. 소돔과 고모라 떠나십시오. 손해 아닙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은 그곳에서 멸망할지도 모르거든요. 그리고 끊임없이 가는 곳마다 제단을 쌓아 그곳을 베델로 만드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합니다. 여러분들이 구호 외치는 거는요, 반드시 응답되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 짧은 시간을 보내지만 이 영적인 경험을 공유하고 싶습니다. 제가 혹시라도 내년에 온다면, 못 올 것 같지만 혹시 온다면 여러분의 영적인 그 놀라운 영적 성공담을 듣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시잖아요. 제가 조금 전에 서머나 교회에 예수 그리스도가 이런 분이라고 소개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처음이요 나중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가라사대 그랬습니다. 주님은 죽었다가 살아나셨습니다. 주님은 여러분의 죽은 것 같은 삶을 살아나게 해주실 줄 저는 믿습니다. 그 주님의 말씀을 귀가 있다면 들으십시오. 이게 요한이 하고 싶은 얘기 아니었을까요? 오늘 여러분과 제가 아마 이제 부흥에 안 오시는 분들은 저와 마지막 아니겠어요? 그죠? Say goodbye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잘 가시되 이 가는 곳마다 여러분 엘베델의 은혜가 꼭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목사님, 저 엘엘 베델 제가 쌓았어요. 엘베델이 저에게는 또 다른 한 베델 나타났어요. LL 베델이에요. 목사님, 내년에 오시면 제가 LLL 베델 알려드릴게요. 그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저 옛날에 사역했던 곳이 온누리교회였습니다. 그 온누리교회의 한 구호 중에 하나가 사도행전 29장이었습니다. 사도행전은 몇 장까지 있냐면 28장까지 있습니다. 근데 사도행전 29장을 우리가 써내려가 보자. 그게 하나의 목표였습니다. 그래요? 저는 여러분이 야곱이 엘 베델로 끝냈는데 우리는 어디까지 가보자고요? 엘 엘 베델로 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예배는 어떠셨는지요? 오늘도 은혜 많이 받으셨어요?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이 귀한 예배 가운데 우리가 올라가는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제 베델의 하나님 인도해 주신 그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경험하셨다면 엘베델로 인도해 주시는, 그리고 그 LLL 베델로 인도하실 우리 주님을 사모하시면서 나아가실 때 정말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는 예배자의 자리를 지켜야 될 줄 믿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실추됩니다. 그리고 많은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살기 힘들다, 어렵다라는 말들만 난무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로지 말씀을 붙잡고 모든 현 상황들을 볼 때 그 말씀이 여러분들을 그리고 저를 지탱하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한 주간 귀한 삶에 이 말씀 붙잡고 삶의 연속이 은혜대로를 걸어가시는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